안녕하세요, 론입니다. 지금 저는 지금 정균이 형 스트링 녹음 있다고 해가지고 브이로그를 찍으러 갑니다. 내가 봤을 때는 형은 달라진 것 같아.
뭐라고?
달라진 것 같아.
맞아. 분발해야 돼.
지, 진짜 따뜻해. 형 이거 끝나고 뭐 하는데요?
네. 없어. 오늘 끝이야 이제. 내일부터 연습하면 돼.
아니 저기를 녹음실 가요? 가, 형, 형, 응.
어디 스튜디오? 자, 우리는 오늘 스트링 녹음을 마치고 다시 또 메이드의 뮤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응. 어, 좀 괜찮던데?
괜찮게 나와야 되는데.
어, 괜찮아요. 되게 멋있어요. 약간 엄청 따뜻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노래 제목이 봄밤이에요.
아, 역시. 제가 그 비티에스의 봄날에 또 좋아. <laughs> 그 노래도 살짝 따뜻하잖아요.
제, 굉장히 따뜻해.
그죠? 예.
따뜻하다 녹죠 완전히.
녹아야죠.
녹아, 녹아버리죠 그냥.
<laughs> 그냥 고막이 녹, 녹을 정도로 엄청나게 따뜻하죠.
아, 뭐 거의 뭐 어마어마. 아이고, 올라갑시다. 끝났습니다. 어, 화장실 열려있나? 역시 그렇군.
어떤 일을 지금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지금 저희가 이제 원래는 하이탑까지 해서 원래 여섯 명으로 저희가 무대를 많이 쓰잖아요, 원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쉽게도 이번에 이제 가-, 하이탑이 현태가 같이 이제 무대를 못 하게 돼서 이제 저희가 다섯 명으로 이제 하게 됐는데, 다섯 명의 파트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재정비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데이터를 꺼내서 좀 우리가 채워야 될 파트를 좀 채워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어 목소리 되찾기도 하고 <laughs> 주인이 없던, 누가 주인인지 확실하지 않았던 파트가 이제 분명하게 이제 정해지고, 주인이 있었는데 누구 건지 모르는, 그러니까
음, 음. 그렇죠. 목소리를 <laughs> 되찾을 부분이야. 그렇죠. 주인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있었는데 좀 약간 애매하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요, 형. 이거 누가 녹음을 했길래 이렇게 그 땅딸만한 웃보기겠죠. 네, 얄밉게 한번 가볼게요. 후차리 대 happy anytime.
<laughs> 더 이상 건드릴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빅플로 지금 몇 년 차인가요? <laughs> 끝났어요? <laughs> 어, 이렇게 빨리 끝난 건 처음인데? <clears throat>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이게, 이게 경험이다를 약간 몸소 실천해서 보여주는 <laughs> 이게, 이게 짬이다.
아. <laughs> 아, 이게, 아, 이게 짬이다.
이게 짬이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이게 아무리 잘하는 신인도 나를 따라올 순 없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그렇죠, 그렇죠.
할 게 없어요.
이야.
끝났어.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야, 기가 막혔네. 아, 오랜만에.
二人で
실력 발휘 좀 했나요?
예, 오랜만에 또, 어, <laughs> 옛날 추억도 새록새록 나고 너무 재밌었네요.
아, 거의 뭐 이거는 할 게, 할 게 없, 약간 들어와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二人で happy anytime. 난 방방 뛰어 어린아이처럼 그 위에 뛰어가 차들은 버려. 저 하늘에 떠있는 별보다도 환하게 어두웠던 내 맘을 달콤하게 깨우네.
이게 몇 살 때의 보이스지 지금 그러면?
이게 그러면 스물다섯이죠. 스물다섯 보이스네.
아니지, 아니지. 스물네 때 아니야, 네 때?
내 땐가? 아, 네, 내 때.
왜냐면 이천십삼 년에 녹음했으니까 이거를
음, 내 때겠다, 그러면.
이천십삼 년이면 그치, 네 때네. 하, 풋풋한 이십 대 때의 목소리. 야,
참, 구 년 전 얘기네요, 그러면.
진짜 너무
지금 구 년 전 맞죠? 이천삼 년이면.
구 년 전이죠, 구 년 전.
네, 와.
또 뭐 있지? 아, 어?
여보세요? 아, 녹음할게요.
이거 이제 이, 이거 오-, 올해 버전으로 바꿔야겠네. 여보세요? 어, 넘어갈게요.
<laughs> 아, 녹음할게요.
와, 다시 한다! <laughs> 이러면서.
<laughs> 어, 다시 갈게요.
그렇지. 다시 갈게요.
<laughs> 여보세요?
다시 갈게요.
아, 녹음할게요.
<laughs> 아, 들어와, 들어와. 이거 하게 그냥. 온 김에.
어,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갈게요. 어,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갈게요. 아, 이렇게 약간 리뉴얼을 해야지. 그죠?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진짜 미치겠다.
어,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갈게요. 어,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갈게요. 어, 이천이십이 년 다시 갈게요.
어, 어때요, 평가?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어.
몇 번 들었는데, 이번에. 여기, 저 뭐냐, 다 너, 너 목소리 아니냐 그러니까 맞다고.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뭐예요?
제 키미노 메가히카테로 제 움푹 빼고 제가 하겠습니다.
키미노 하겠대로.
<laughs> 아, 한번 가볼게요.
가볼까요 한번? 키!
키! 네. 나이테 함께하는 소라. 예, 예, 예. 君の目が光ってる. 그래, 이제야 성공, 구 년 만에 성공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이게 지금, 아, 움푹 듣고 있나? 지금 지욱이 지금 듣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아무튼 진짜 너무 고생했고 진짜 또 둘만 이렇게 재밌는데 내일부터 또 이제 연습 가야지.
네, 맞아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예. 내일 연습해요?
아, 내일 내일 안 하나? 잠깐만, 내일.
모르겠는데. 몇 년 만에 녹음하는 거야?
칠 년, 육 년, 오 년 몰라.
이야, 응?
가사를.
가사를 모르면 어떡합니까?
아니, 안무 배울 때도 처음 배운 느낌이었잖아. <laughs> 지금 그 느낌이라고.
그래도 녹음인데.
아, 큰일이다. 나 진짜 가사 하나도 모르는데.
가르쳐 줄 거야. 나 원테이크로 딱딱 해가지고 끝났어.
나 절대 안 돼.
<laughs> 어때, 느낌이?
나 오늘이 안 오길 바랬어.
왜?
난 정기정하고 녹음 받는 게 너무 무서워.
아니야, 이제 그거를 이제 극복해야 돼.
어.
그때와는 또 달라, 느낌이. 왜냐면, 아, 알아.
아, 난 트라우마 생겼어. <laughs>
나도 그 뭔지 알아. 정균이 형이랑 할 때 완벽주의잖아.
음.
근데 이제 정균이 형도 녹음받는 스킬이 또 달라져가지고 그렇게 완벽하게 안 해도 돼.
아니, 빅플, 빅플로를.
이제 두각을 나타내야지, 이제. 어.
어, 뭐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laughs> 누, 너야?
선글라스 뭐야? 응.
짙은 조명 아래 잠시 설렜던 마음이 이제 다시 열리네. 짙은 조명 아래 잠시 설렜던 마음이 이제 다시 열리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뷰티풀 걸 녹음하고 있습니다.
어.
답답해 넌 왜 몰라줘 나 미치게 해. You make me crazy. 너만을 원해. 답답해 넌 왜 몰라줘 나 미치게 해. You make me Make, make me crazy.
어. <laughs> 정도면 역사적인 순간 아니야?
Danger 今すぐ立ち上がって僕のメロディに身を任せて吹っ飛ばして目を開いてその感情を放ってあの空へ。
아, 아.
放ってあの空へ。
아, 불렀다.
空へ。
아, 미안해. 다시, 다시, 다시.
放ってあの空へ。
됐다. 올라가자 이렇게. <laughs> 올렸어, 올렸어. 정확했어.
아, 나 뭐하나
방금, 방금 올릴 때 어떻게 올렸는지 알아?
放ってあの空へ。
이러면 올라가.
어.
들어봐봐.
僕のメロディに身を任せて過去をぶっ飛ばして目を開いてその感情を放ってあの空へ。